여러분, 10월 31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맞아요. 할로윈데이죠?
서울여대에서 할로윈 하면 생각나는 게 있나요?
갑자기 야채도 생각나는 것 같고 패스트푸드, 에너지 음료? 뭔가 만화 캐릭터도 생각나는 것 같은데 왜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그분들 때문에?
갑자기 가지, 감튀, 박카스, 가오나시?
그거 할로윈 슈니들 아니에요?
그런가? 그럼 직접 물어볼까요? 저기 할로윈 슈니들!
네.
네.
자, 그래서 저희가 할로윈 슈니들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가지슈니입니다. ENFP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디지털 미디어학과 17학번 감티슈니입니다. 저는 MBTI가 두 가지가 항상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ISFJ랑 ISTJ가 이렇게 번갈아서 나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슈니들. 저는 슈니들에게 온갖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싶은 박카스 슈니입니다. 와! 저는 ESFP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오나시 슈니입니다. 저는 ENFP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할로윈 슈니들이 직접 준비해온 TMI 시간인데요. 할로윈 슈니들이 순서대로 TMI 퀴즈를 내면 다른 할로윈 슈니들이 답을 맞추는 시간입니다.
네, 저번 연도 제가 학교에서 박카스 옷을 입고 돌아다녔다가 그 다음에 저희 친구 학교로 갔는데요. 거기서 비타오백 친구와 핫도그 친구를 만나서 아주 기분 좋은 일이 있었는데요. 그 기분 좋은 일을 맞춰주세요.
가오나시, 복권에 당첨이 됐다.
오!
오!
약간 비슷한데 아니에요. 네.
비슷은 하나?
뭐지?
그럼 뭔가 당첨됐다는 뜻인가?
비타 500을 받아서 마셨는데 한 병 더가 써 있었다.
헐. 헐.
땡! 힌트 드리겠습니다.
아, 그 감티. 학생 식당에서 무료 식사를 제공받았다?
정답!
네? 예?
대박.
저희 학교 축제였잖아요. 근데 저는 저희 학교 축제라고 생각 못하고 그냥 할로윈데이라서 모든 슈니들이 이렇게 온 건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성신여대도 똑같은 분위기일 줄 알고 갔는데 아닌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학교 식당에서 이렇게 할로윈 코스튬한 사람들에게 떡꼬치를 제공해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싸게 우리 수정이 친구들과
우와.
헐, 대박.
함께 아주 맛있게 먹었죠.
와, 대박.
축하드립니다. 제가 저번 연도 지금쯤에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그 방송의 제목과 제가 거기서 보았던 연예인이 누군지 맞춰주세요.
연예가 중계에서 혹시 라미란 씨와 이성경 씨 보셨나요?
아,
헐, 뭔가 맞는 것 같아.
에, 뭐야?
틀렸습니다. 자, 힌트는 음악 방송이고 관객이 많고 실내에서 촬영을 하는 것입니다.
뭐지?
마지막 두 글자가 미음.
불후의 명곡.
와!
나를 네모라고 부르는 슈니가 있었다. 5글자입니다. 반말입니다.
오.
가오나시야!
순서를 바꿔보세요.
아, 가지!
야!
야, 가오나시.
에, 대박.
귀여워!
나는 전직 네모다. 학교 유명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나는 전직 우치다.
<laughs> 설마!
해주세요.
힌트 주세요.
<laughs>
힌트, 기숙사.
상어! 상어! 팩슈니.
설마.
앞글자 두 개는?
수제 팩슈니? 아, 수제가 아니었어.
아! 오이팩?
주제가 아니야?
천연팩 슈니?
어, 아니네.
아, 아쉬워.
국생 팩슈니.
아,
와,
정답.
아, 대박.
대박!
대박이다.
어쩐지 뭔가 가면도 팩인 것 같아.
피부가 좋은 느낌.
아,
매끈매끈해요. 피부가 물광 피부예요.
세계관, 세계관.
<laughs>
나는 온몸에 뭐를 붙이고 학교를 활보했던 적이 있다.
가지, 부황.
부항이요? 아니에요. <laughs>
그걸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먹으면 죽어요.
먹으면 죽어?
가지, 황산가리.
자기가
아니, <laughs> 항상 가리. 항상 가리.
반짝반짝.
상어, 알전구?
아니에요.
아, 알전구를 <laughs> 온몸에다가.
맞는 줄 알았는데.
야광 팔찌.
맞아요!
응?
보이시나요?
우와, 대박 멋지다.
헐, 대박.
멋지다.
우와.
헐.
한번 야광봉 한 100개짜리 쿠팡에 팔거든요. 거기서 사서
와, 뭐야, 너무
네.
저한테 붙여서 해보면 되게
저번 털기가 장난
격렬해.
재밌어요.
아니신데.
나는 땡땡으로 노래를 부를 수 있다.
땡으로?
트름.
아니, <laughs>
가지, 방구.
<laughs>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바카스! 이빨?
친구. 맞아요.
에? 이빨로 노래를? 에?
완전, 완전 잘하시는데요?
대박이다.
제가 최근에 되게 이상한 걸 하나 샀는데 그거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힌트는 마트에 있는데 팔지는 않아요.
응?
카트!
카트? 카트 아니에요.
네.
원래 물건이 있으면 거기 옆에 같이 맨날 전시를 해놔요. 과일 코너에 있어요.
키위 인형.
어?
헐.
와!
아, 대박,
어?
뭐야?
대박.
진짜 키위 인형이네.
대박! 두 개나 있어.
헐.
헐, 뭐야?
헐, 두 개나 있어요?
대박.
이게 비매품이란 말이에요.
대박.
중고나라에서 구입했습니다.
헐.
팔아요, 그걸.
나는 2년 전 할로윈에 코스프레를 땡땡땡 하려고 했었다.
가오나시.
가오나시.
오지게.
이응 히읗이에요. 그냥 제가 밝힐게요.
네.
나는 2년 전에 코스프레를 안 하려고 했었다입니다.
아, 뭐야?
안 하려고
아,
아, 대박.
했다고요?
원래 할 생각이 진짜 1도 없었거든요.
네.
아.
그런데 제가 이 옷을 사게 돼서 하게 된 거예요.
옷이 보라색이어서 하시게 된 건가요?
바로 그거예요.
와!